대패삼겹 팬에 구울 때 이렇게 국물들 많이들 나오시죠? 제가 이 국물까지 비린내 일도 없이 맛깔나게 즐기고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먼저 고기 비린내 확 날리면서 씹는 맛 팍팍 올려줄 대파 큰 거 한 대 백오십 그램을 준비합니다. 큰 거는 이렇게 대부분을 잘랐을 때 백 원짜리 동전 한 개 정도 굵기니까 참고하십시오. 내 손 한 뼘은 이십이 센티미터니까 거기에 반, 대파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가 채를 쳐줍니다. 채칼로 파를 채칠 때는 한 방에 전부 채를 칠락하지 마시고 이렇게 돌려가면서 적당한 깊이로 여러 번 칼질을 내주시면 쉽게 쉽게 채를 칠 수가 있습니다. 칼로 채를 치실 거면 대파를 칼로 반으로 쓱 짜개가 안에 심지를 빼주시고 이렇게 몇 번을 접어가 적당한 두께로 채를 썰어주시면 good good good입니다. 백오십 그램 어마무시하게 많아 보이지만 그래 많은 게 아니니까 당황하지 마십시오. 인자 맛깔난 양념장 제조, 고춧가루 네 스푼 이십팔 그램, 설탕 세 스푼 삼십 그램, 간마늘 한 스푼 이십 그램, 고추장 반 스푼 십오 그램, 된장 반 스푼 십오 그램, 새우젓갈 반 스푼 팔 그램, 진간장 세 스푼 이십사 그램, 미림 세 스푼 이십사 그램, 굴소스 한 스푼 십이 그램, 참기름 한 스푼 육 그램, 생강가루 십분의 일 스푼 영 점 오 그램. 이건 뭐 없으면 생략하셔도 괜찮습니다. 고춧가루 두세 꼬집을 뿌리가 넣어주시고 양념을 골고루 섞어줍니다. 이 양념을 바로 볶아먹어도 맛있지만 열두 시간 냉장 숙성해주시면 더욱 맛있습니다. 인자 프라이팬을 강불로 달가가 대패삼겹살 오백오십에서 육백 그램을 들이부어줍니다. 전 오늘 비린내가 확실히 잡힌다는 실험을 해보려고 냉동으로 수입된 스페인산 대패 삼겹살을 준비했습니다. 절대 가격 때문에 이걸 산 게 아니니까 오해는 마십시오. 강불에 고기를 잘 섞어가면서 볶아줍니다. 뭉치가 있는 놈들은 양념을 잘 안 물 수가 있으니 고기가 양념 표시 안 하게 최대한 펴면서 구워주시다 보면 이렇게 국물이 흥건하게 나올 겁니다. 따라가 버리지 마시고 계속 구워가 고기 표면에 부른기를 완전 없앤 다음 양념을 전부 부어주세요. 강불에 일 분 정도를 볶아주시다가 고춧가루 한 스푼 칠 그램을 부어줍니다. 생고춧가루가 들어가면 고기 색감을 더욱 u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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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킬 수가 있으니 꼭 넣어줍니다. 그리고 삼십 초 정도를 강하게 볶아주시다가 대파를 전부 투하하고 양념이 골고루 묻게 섞어준 다음에 물 이백오십 씨씨를 부어주고 볶아줍니다. 강불에 이, 삼 분 정도를 자글자글 볶아주시면 대파가 숨이 적당히 죽으면서 이렇게 소스가 꾸덕하게 나오는 시점이 올 겁니다. 그때까지 매우 볶아주세요. 냄새가 너무 좋아가 고통스럽더라도 중간에 멈춰비면 아니감만 못하니까 그때까지 매우 볶아주시면 요래요래 완성입니다. 자, 여러분, 아 해보세요. 입안에 침샘이 터지는 게 느껴지십니까? 저는 먹으러 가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